남자 절대 못 죽임.
저희는 오늘 식물을 좀 보러 왔습니다. 엄청 넓은 곳이에요. 오. 저희의 라벤더가 사망을 해서 이제 새로운 식물을 또 들이고 싶어가지고 보러 왔어요. 우와. 곧 할로윈 시즌이라 호박도 이렇게 있네요. 실내에서 키울 수 있는 식물들도 있어요. 오, 예쁜 거 많은데? 저희가 올리브 나무를 키우고 싶은데 여기 엄청 크게 자란 올리브 나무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집에서는 못 키우지만 이렇게 올리브가 달려 있습니다. 짠! 저희는 몬스테라, 이거는 몬스테라고요. 이거는 올리브 나무예요. 이렇게 두 개 사왔습니다. 잘 키워볼게요. 오늘은 진웅이의 졸업식에 갑니다. 졸업하는 소감이 어떠세요?
귀찮아 죽겠어.
졸업식은 학교가 아니라 킹스테이션 근처에 있는 어떤 홀에서 한다고 해서 오늘은 TTC를 타고 갑니다. 그 다운타운 쪽 평일 주차 요금이 엄청 비싸거든요. 그래서 최대 막 20 몇 불 이렇게 나오던데.
36불도 있었어.
그래서 저희는 <laughs> 주차도 힘들고 그냥 굳이 차 가지고 갈 필요도 없고 평일이라서 TTC 사람 많이 없겠죠.
귀찮음이 두 배지요.
가겠습니다.
귀찮아.
졸업! <laughs> 가자! 졸업식이 3시부터인데 2시까지 오라고 해가지고 2시까지 왔거든요? 아니 이제 1시 몇 분에 왔지 우리가.
밥 먹을까 저기서?
근데 2시에 입장은 했는데 3시부터 졸업식이 시작이고 졸업식이 3시간, 아니 2시간 동안이나 한다고 해가지고 그걸 어떻게 기다려. 그래서 <laughs> 가운만 입고 사진 찍으려고 했더니 가운은 밖에서 못 찍는데요. 그래서 그냥 가운 없이 사진만 찍고 왔습니다.
졸업장은 우편으로 보내준다고 하고 모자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모자 날리는 컷 찍고 싶었는데 아쉽다.
다 그 스테이지에서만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 다 일단 가지고 스테이지로 올라가라고 계속 그랬어.
아 진짜? 그거 어떻게 기다립니까? 그래서 저희 그냥 밥 먹고 갈 거예요. 졸업 축하잉!
Thank you.
<laughs>
난 치즈버거.
어?
난 치즈버거. 나도 네이버에 찾아봤었는데 나오는 게 없었어.
졸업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저의 운전면허증도 나왔습니다. 이제 드디어 캐나다에서 운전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캐나다는 아니죠. 온타리오주.
아니야, 캐나다야.
아, 그래? Oh yeah.
그거 가지고 유럽 가서도 할 수 있어.
오! 사진은 약간 범죄자처럼 나왔지만. 저희도 오늘 할로윈이어가지고 할로윈 데코레이션 구경하러 가요. <laughs> 여기 동네 하우스들이 많아가지고 동네 가서 어떻게들 꾸며놓고 즐기고 있는지 구경하러 갑니다. 저희는 할로윈을 따로 챙기진 않습니다. 토론토는 벌써 체감 온도가 영하 2도예요. 겨울이 와버렸어요, 갑자기. 이 정도의 두께의 옷을 입고 다녀야 합니다. 좀 추워요, 근데. 엄청 잘 해놨네?
빨개.
그니까. 신기해. 저기가 애들 모임 장소인가 봐요. 저기 모여있어요. Trick or treat 하는 아이들 한 명 봤는데, 한 팀 봤는데, 이제 집에 들어가는 거라 찍기는 좀 그렇고, 너무 귀여워. 아이들한테 너무 재밌는 행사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또 토론토 그 블루제이스 팀이 월드 시리즈 가는? 오늘 우승하면 1위 맞지?
월드 시리즈.
우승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거기 경기 보러 가시는 분들은 할로윈 분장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고 예쁘다. 우와. 할로윈 투어 끝! 사람이 별로 없어요. 다들 블루제이스 경기 보러 갔을 듯. 아니면 콜리지 스트릿 갔을 듯. Trick or Treat을 처음 보신 소감이 어떠신지. 캐나다에 10년을 살았지만 처음 봤다고 하네요.
안 된 게 잘한 거예요.
예, 미리 먼저 손을 들어서 신호를 보낸 거예요.
잘한 거예요.
예.
라면 끓이는 중. 오늘 북미 지역에서 스타벅스 키티랑 이번에 콜라보를 해요. 저는 사실 텀블러는 별로 갖고 싶은 생각이 없고 키티 그 스타벅스 카드가 있거든요. 두 종류로 나오는데 그거를 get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미 지역에 곰돌이 모양의 유리 텀블러 같은 것도 나왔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인기가 엄청 대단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게 30불 정도 하는데 그걸 아침부터 줄 서서 사가지고 resell가로 막 200불에서 400불, 500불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대요. 근데 아마 그 정도 인기면 지금 없을 것 같긴 한데 있으면 그것도 한번 찍어볼게요. 아예 키티 뭐 비스무리한 것도 하나도 없어가지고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오늘 6시부터 줄 서가지고 사람들이 싹 다 사갔대요. 심지어 기프트 카드까지. <laughs> 그래가지고 못 샀어요. 아무것도 못 샀고 월요일마다 들어오는데 얼마나 들어올지도 잘 모르고 일단은 월요일에 다시 와보려고요. 여기도 이렇게 limited edition에 목숨을 거는군요. 그럼 월요일에 다시 한번 와볼게요. 저희는 오늘 에버그린 파크에 왔는데요. 오늘 갑자기 날씨가 엄청 맑고 좋아져서 뒤에 구름 보이죠? 마지막 <laughs> 산책 겸 나들이라고 생각하고 왔어요. 내일 토론토는 눈이 온대요. 이렇게 맑은데 갑자기 눈이 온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 그렇게 춥진 않거든요. 이제 그냥 트렌치코트 입어도 괜찮을 정도인데 뭔가 마지막 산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여기.
그러게. 완전 가을 풍경. 되게 신기한 식물이 많네요. 여기 터치업. 어제 날씨가 진짜 좋았는데 눈이 이렇게 와요. 내일의 벽걸을 갑니다. 많이 길었죠? 여기는 이렇게 됐어요. 오늘은 호피 네일을 받아보려고요. 제가 원래 호피를 되게 좋아하는데 호피를 프렌치 네일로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찾아봤거든요. 약간 부담스럽지 않고 귀엽길래 한번 해보려고요. 손톱을 물어뜯는 버릇이 있어서 네일을 안 하면 손톱이 금방 엉망이 돼가지고 계속 하고 있는데 그래서 프렌치 네일을 거의 해본 적이 없어요. 프렌치 네일은 좀 네일이 길어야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거의 풀 컬러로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네일을 하면서 손톱이 좀 많이 길어가지고 이 기회에 프렌치 네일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전 직장에서는 네일이 거의 금지되다시피 해가지고 네일을 못했어요. 해도 진짜 연한 컬러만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보상심리로 화려한 게 하고 싶어요, 이제. 원래는 차분한 거 좋아했는데 요새는 좀 버건디나 브라운이나 검정이나 이런 게 끌리더라고요.
Yeah, it was good as the weather was yeah, we went with the couple of started drinking also benefits got the kids up where they came to the
People got the parks.
I can see the giraffe already. Wow. Amazing. Wow.
I tried.
<laughs>
I tried.
Amazing. Do the giraffe?
I did this one also, but I can do better than that one.
Oh. Really? But it's already, yeah, it's already perfect.
Yeah. Really? No way.
I'm taking video.
That's me, I'm sorry.
오. 우와. Wow, that <laughs> is an elephant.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ow. 커피 머신을 산 이후로 매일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엄청 발전을 하고 있네요. 더 연습을 정진하시길 바랍니다.